그런 꼬리질 하시는 게 괜찮아 보입니다.
네, 우리 바로 옆에.
개용님 긴장 안 하셔도 돼요.
네, 일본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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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있어.
예, 진짜 아무것도 아니에요. 저도 처음 갔을 때 엄청 긴장했는데 깨고 나서는 이런 걸 왜 긴장했을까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.
그냥 토탈처럼 편안하게.
거기 있어요. 네, 건물 있어요. 소리 날 텐데.
오케이, 이쪽으로 먼저 갈게요.
위쪽. 동선 좋네.
이쪽 동서 밟아서 헬가 잡고 오르기.
네, 일 번, 일 번이
헬가부터 갑니다. 헬가 위쪽.
들어갔어요. 제가 일로 들어오고 오케이 가지고 일로 들어갔어요.
기웅님 일 channeling 할 때 제가 버프 다 넣어드릴 거거든요. 제가 일 channeling 때 삼 버블 딱 이렇게 외치시면 그 물약이랑 이런 거 다 뽑을 수 있는 거 다 하세요.
네.
그때 풀 딜 넣으시면 됩니다. 바보 됐다.
아이, 멍 때릴 때 제일 무서워.
<laughs> 뭘 할지 모르니까.
어. 무력화.
자, 삼 버블 다 넣으세요.
음.
Nice. Full deal 들어갔네요.
확인.
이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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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치. 거기, 거기 있어요.
이게 끌려 들어간다고? 와우, 루테란 열일한다.
열심히 때리는데?
죽지마, 루테란. 벌써 죽었어?
Channeling.
페널리.
좀 짧게 됐다, 내려.
아이고.
안 돼. 오호, 나이스.
Channeling.
피날레.
Nice.
와우, 무력화 엄청 센데?
역시 상남자.
자. <laughs> 아, 이럴 때 너무 무서운데?
그니까.
기절이에요?
Channeling.
무력화. 와우.
오, 왜 이렇게 빨라, 이거?
칠, 칠 단 드려요?
Channeling.
Channeling.
Nice.
Nice. 저 삼 버블이에요. 어레기 무력화 바로.
네, 무력화 때. 역시.
기공사님 아까 그 무력화 때 헬가이아 일 channeling 때 했던 것처럼 어레기 무력화 들어가면 바로 그렇게 해주시면 됩니다.
돌진, 돌진.
돌진. 벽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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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벽.
벽 봐주세요, 벽. 벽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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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벽. 기용님. 돌진.
돌진.
뭐야? 다시 벽.
벽, 벽, 벽. 아, 꼈어.
너무 붙으면 안 돼.
떨어져요. 다시. 자, 삼 버블 다 쓰세요.
지금.
나이스. 왼쪽으로, 왼쪽으로, 왼쪽으로. 나이스.
아이고.
풀 딜 넣었네, 풀 딜.
위로 가죠, 그냥.
아, 어레기 잡고 가죠.
예.
내 바뀌었어.
이거 무력화 후에
어?
내 바뀌었어?
어.
왜?
아니, 이거 주간레이드, 주간레이드. 주간레이드 해가지고 이거 많잖아, 애들.
브레스, 브레스.
프레스.
으아!
어?
해도 다 있어.
어. 걔 아마요. 이게 최종 컨텐츠. 겠죠? 어마무시하지. 엉덩이로. 잠깐 떨어져요, 한번.
빼주고. 돌진.
돌진. 그냥 평범하게 딜하세요. 버블 없어요. 아우, 저 친구 죽기 좋은 장소로 가는구만.
이거 무, 무력화 때, 무력화하고, 그 다음에 백 점프 뛰잖아요. 그때 딜 멈춰보실래요?
맞아요. 그거, 그러면 어렉이,
랜덤이에요? 아, 해골물 또 마시고 있었네. 데헌 해골물.
아, 상남자가 말하는 말이니까 맞을 겁니다.
에. 패턴 뭐죠?
도갈도갈.
큰 거, 큰 거.
한번 떨어지시고.
빼주시고.
풀딜.
확인. 돌진. 벽, 벽, 벽.
벽, 벽, 벽.
붙지 마세요, 붙지 마세요. 껴요. 에헤. 큰 거, 큰 거.
큰 거. 한번 떨어지고.
아, 너무 도망가는데? 그냥 나크 자르고 가시죠.
나크 가죠, 나크. 예.
예. 신호탄도 하나 남아서,
하나, 오케이. 나크는 어차피 도망 못 가게 할 거니까.
예, 꽃잘 안 할 거니까.
어.
개지랄.
꼬리.
꼬리.
점프.
점프. 아, 삼 버블 뱉습니다. 모였어요.
네.
이따 제가 삼 버블 외치면 그때 풀딜이요.
네.
예, 무력화 되면 그냥 바로 들어갈게요.
네.
아, 신호를 겹치게 써버렸다, 실수로.
점프. 한 번 더. 무력화, 무력화.
무력화, 무력화. 암흑수탄 써야겠다, 이거.
오케이. 꼬리.
꼬리.
점프.
점프.
꼬리.
꼬리.
조심하세요.
오른쪽으로.
이거, 이거, 조심하세요, 조심하세요. 전기, 전기, 전기 조심.
전기.
꼬리. 지금.
자, 삼 버블 쓸게요. 풀딜.
네.
나이스.
나이스. 저는 상남자가 아니니까 뺍니다.
룰체랑 개빡세. 전기.
나이스. 점프.
점프.
어, 나이스.
와우.
전기, 미래님. 점프.
점프.
한 번 더.
한 번 더.
무력화, 무력화.
무력화.
고리. 점프.
점프. 한 번 더.
한 번 더.
<laughs> 아니, 버너님, 왜 이렇게 많이 해요? 어, 뭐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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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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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 나이스. 전기.
전기. 개지랄. 전기, 어그로 더, 아니네.
아, 아.
괜찮아, 괜찮아, 괜찮아.
으악! 오, 뭐야.
내가 고쳐, 제가 고쳐, 제가 고쳐. 빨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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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 살려줘, 살려줘.
아,
한 번으로, 한 번으로.
안 돼.
아니, 님들?
안 돼.
아니, 님들? 거좀 부활할게요, 저.
에.
아니, 버너님, 아, 이거, 이거 좀 이상한데? 아, 인파가 잡혔을 때는 무력화가 됐는데, <laughs> 됐는데, 어째서 바드가 잡혔는데, 무력화가 안 되죠?
이거 모여서 같이 가죠, 그냥?
아, 뭐였어요?
버, 버, 버너님? 모여서, 모여서. 이거 패턴 때문에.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 <laughs> 오케이, 오케이.
저 가운데, 가운데, 가운데로 오실 거예요.
저는 가고 있어요, 지금. 두 명 가는 중. 이거 패턴 브리핑 바로바로 해야 돼, 이거. 잘못하다 또 죽어요.
난 진짜, 전 진짜 억울한 죽음이었습니다. 인정합니까?
인정합니다.
후방은 없어요?
저 올라갈게요.
네. 아, 버너님, 뭐 손님 오신 것 같은데, 지금.
아, 그런 것 같은데. 큰 거.
큰 거요? 잠깐 떨어지세요, 한번. 아, 예, 알겠습니다.
알겠습니다.
어쩔 수 없죠.
네. 기다려줄 수는 있죠, 당연히.
지금 안 보이죠?
나이스. <laughs>
사진도 나오셨으면 좋겠는데, 저분.
아, 근데 삼 초 오시네.
김기용님.